우리 진주가 데뷔했어, 데뷔했어. 야야, 소리 틀어줘야 돼.
9개월 되어가는
이름을 짓게 된 혹시 계기가 있을까요?
유기견 센터에서 하얀 강아지를 생각했어서 어쩌다 보니까 까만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진주가 마음에 들어서.
네. 음. 네. 진주가 사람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네.
어떤 말을 먼저
아, 엄마 좋아하냐?
전주님이랑 간식이 물에 같이 빠졌어요.
나 왜 저런 말을 했지?
그러면 어느 쪽을 향해서 먼저 달려갈 것 같아요?
간식.
간식으로.
엄마 좋아하냐?
진주의 MBTI를 알려주신다면?
저 사람도 방송국 놈들이네, 완전히.
ENTP.
근데 그 E 성향이라고.
네, 엄청
ENTP? 나랑
아,
밝아요.
똑같네.
진짜요? 진주가 할 수 있는 가장 잘하는 개인기 같은.
사랑해 하면서 포옹해주는 게 있는데
네, 지금도 혹시 가능하신가요?
간식이.
자기소개랑 강아지랑.
너 왜 또 저런 컨셉을 잡았어?
저는 성수동 사는데 진주는
아니, 왜 저렇게 아련하게 끝을 냈지?
너 저기서도 놀림받은 것 같아.
9개월.
간식이 이러면서 끝내버리네, 저기.
<laughs> 너 저기서도 놀림받아.
응? 어? 우리야? 응.
야, 맛있게 먹는다, 보리.
맛있지? 이모 뽀뽀. 이모 뽀뽀.
아휴.
이모 뽀뽀. 보리야, 보리. 보리 이모 뽀뽀. 이모 뽀뽀. 아직 뽀뽀를 몰라.
응? 잘 아는 것 같은데.
엄마고 뭐고 지금 다 잊어버렸어.
아유, 또 맛있는 거는 못 이기지.
보리 여기 있다. 이거 봐봐. 완전히 야성적이지?
야, 보리야.
보리 남자야. 어때? 이모 좀 사랑스럽지 이제? <laughs> 다시 찾기 시작해. 자, 우리 그럼 멍마들을 한번 봐볼까? 근데 저기 보리야, 이모 뱃살이 계단이 아닌데. 배가 이렇게 나와.
아이고!
놀자고! 놀자고!
이리 와. 얘 이름이 뭐예요?
진주예요, 진주.
진주야. 진주야, 이리 와.
<gasps> 뭔지 질투하는 거 아니야?
못 가게 하네.
진주야, 이리 와봐.
원지야, 인사만 할게.
<laughs> 저항 받고 가네.
야, 저렇게까지 싫어하기 쉽지 않은데. 근데 넌 뭘 찍고 있는데 배를.
아니, 진주 찍고 있는데?
아.
또 과이식 자잉.
<laughs> 과일식이요?
<laughs>
아니 근데 우선 4시에 또 그 비가 또 있어가지고 아주 멀리는 못 갈 것
네?
비가 있다고요?
같아가지고. 눈치 싸움. 비 4시에 한 번만 비던데?
아, 비가 온다고요?
응.
아, 근데 오늘 되게 저 피그이 패션이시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연이?
<laughs> 오늘 약간 반년이 같으시다.
연이? 아까 갔는데 바이미에서 이제 쇼핑을 한 번 했거든? 그래가지고 저걸 이제 안 살려고 그랬었어. 단추라 똑딱이가 아니라서 쓴 지 얼마 안 된 거라 가지고 이거 그대로 입고 가시면 돼요. 이래서
이게 어떻게 시바란 말이야. 곰이지.
백곰이지.
<laughs> 아니, 진짜 반윤이 같으시다.
내 팬클럽이야.
이번 화는 다이어트 특집이에요.
아우.
아, yes.
그래서 지금 이제 밥 먹고 혈당 오를까봐 산책하러 나오는 길이었는데,
응. 응. 응.
저녁에 황제 다이어트 하자.
<laughs> 그냥 황제 아님? <laughs>
황대장, 황대장.
나 별명 황제 펭귄인데. 그냥 펭귄 아니라 황제 펭귄.
황제 펭귄이 또 펭귄 중에 IQ가 가장 높으니까.
아우, 저 언니가 오늘 좀
나 멘사야. 멘보샤 아니라. <laughs> 진짜 나
맨솔 아니고. <laughs>
IQ 진짜 130 넘어.
멘솔 같은데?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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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주면서.
아니, 아이스크림 하나 드실래요?
셀렉션.
셀렉션도 있고 티니핑도 있고.
빵빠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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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 지금 포케를 시켜 먹을까 생각 중이거든. 아니.
왜 노래가 나오다 말지?
핏이 어찌나 똑같은지 몰라.
아니, 보리가 부유방 좀 있어.
짜랑이는 앞가슴.
아이고 좋아.
어떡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러니까.
야, 갑자기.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떡해.
얘 보리가 너무 좋아하잖니 지금.
응?
외나무다리 봐봐.
<laughs> 방금 거의 진짜 피란길이 따로 없었어.
어.
보리가 부끄러움이 많아. 너가 카메라를 드니까 그렇지.
난 진짜 보리가 저렇게 철저하게 등지고 있는 게 졸라 웃겨. 야, 근데 모든 강아지가 다 등졌어. 그런 있는 듯.
보리야.
진주마저 이제.
진지야, 엄마잖아.
절대 고개를 돌려서는 안 돼.
보리씨. 보리씨 잠깐만.
아니,
뭔데, 뭔데?
아니 요즘 썸남 있으시다 하시지 않았어요?
반스.
아, 반수요?
안 쓰였어요?
그게 이제
예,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귀엽게 쳐다봐.
단백질 그냥 안 주고 밥만 밥 어쩌다가 밥
분홍.
근데 야채만 먹고 이게 기력이 없지
비벼주거나. 예,
분홍이 진짜 귀엽게
않나?
단호박 있고.
쳐다봐.
오.
예.
아,
분홍.
그렇게 귀엽게 생겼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피부가 났어요.
그치? 웨이브 하면서
실로?
네, 오늘 근데 약간 <laughs> 그 하울에서 약간 이웃집 왕자님 그 <laughs> 뭔지 알지?
머리를. 아니, 너무 귀여워. 오늘 옷이랑. 아이, 진지야.
나를 찍는 줄 알았는데.
아기. 아, 아무래도 강아지 특집이다 보니까.
아, 그 시오랑 있으니까 마른 거 봐.
<laughs> 너 왜 그래? 오늘 시오 몸무게를 좀 재달라고 하지.
어, 야. <laughs> 괜찮다.
그치?
야, 괜찮다.
너 혹시 오늘 마스크팩을 했니?
아니?
근데 여기 왜 자국이, 너 자고 왔니?
아, 아마도 저기 살짝 부어있을 때 고글을 쓰면은 <laughs> 완전히 반가울 때만 흔드는 건 아니라 그랬어.
엎드려서? 아, <laughs> 고글이구나. 시오야, 너랑 비슷하게 생겼다.
야, 시오야, 너가 살 빼면 저렇게 되나 봐. <laughs> 이리 와.
Before after. 스카프가 저렇게
아우,
잔뜩 떠가지고는. 아, 이게 카메라에 안 보이는 게 참 슬픈 사실이야. 아니, 왜 저렇게.
진짜 제 시오는 진짜로 옷수조야.
산책을 좀 더 열심히 더 시켜보려고.
혼나서 오는 건 아니지? 미안해서 오는 거야? 너만큼 진주 생각하고 이렇게 진주 산책 막 새벽에도 나가는 애가 어딨다고. 괜찮아. 응?
야, 저렇게 털이 저렇게 근데 웅성웅성이 아니라 뭐라 그러지? 웅덩이로 빠졌다 그러나?
듬성듬.
듬성듬성. 듬성듬성 빠져있어. 내가 너무 엄하게 키웠나 봐. 아니야, 태풍의 눈 아니냐고. 사장님 애기 낳으셔가지고 바쁘시다.
그래, 그러면은 바쁘지. 시호도 인사해.
시호 안녕하세요.
안녕.
시호야 안녕하세요.
시호야.
돼지.
돼지라니.
<laughs> 돼지 좋아하시네. 뭘 원하는지 좀 모르겠네. 왜 올라왔는지 물어봐도 될까? 옳지, 하이파이, 옳지. 서서 하지는 않아. 근데 뭘 원하는지를 모르겠네.
진주 손. 아이고, 하이파이브. 아이고.
그러니까 오늘의 저 드레스 코드에 대해서 한번. 원더걸스예요? 아니면 빅뱅이에요?
고인돌 가족. 아니, 근데 안 아프세요? <laughs> 움푹 들어가셨는데.
뭘 원하는지 그냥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상태 제일.
물려. 이제 너는 이대로 박제된다.
이제 피키보드가 따로 필요가 없는 거지, 이렇게.
그래.
시오는 검은 털이 가끔가다 있다. 여기 있어, 여기. 검은 털.
진짜.
새치가 검은 털이야. 완전히 신기하다.
진주씨 완전히 멋져요. 고인돌과 공룡. 야, 완전히 저기 석기시대잖아. 야! 괜찮아. 저 시오 데리고 다니면 다 저기.
다른 거 할라 그랬는데 요거 보여줘야겠다.
아,
우리 시오는 여기 고인돌 가족이에요.
<laughs> 공룡하고 고인돌 가죽 너무 귀엽죠?
아, 터키 시대예요?
응.
네.
<laughs>
제가 요걸 살라 그랬거든? <laughs> 요걸 살라.
어머, 어머, 비슷한.
야, 너랑 커플이잖아. 너 이미 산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착용하시고 계신 거
야.
아니, 네, 이거 벗겨지는 거거든요.
아닌가요?
야, 살 거 뭐 있니?
예.
그냥 벗어줘라.
나 올리지도 않았는데. 저 엉덩이에다 엉덩이. 진주, 뛰자. 애가 날 봐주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너랑 노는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너를 격려해주는 것 같아. 너의 유산소를.
살 빠지게.
<laughs>
근데 안 나와.
다 쌌어.
아니, 왜 이렇게 비좁게 <laughs> 붙어있는 거야? 탈모라고 이유를 알 수 없는데 심리에 기반한
질적겠냐?
탈모가 오는구나 강아지도.
진주가.
그랬어.
응.
대판 울러 세우고 전화해서 얘가 그냥 그 와중에 찍어가지고.
아이고.
모든 것이 콘텐츠가 되는 세상. 사진도 짜랑!
아, 아니네?
아니에요, 그
저
아, 폴라로이드도
폴라로이드예요.
뒷다리 아려나.
나오네.
야, 깡 아니야? 깡 이거? 깡. <laughs> 깡 아니야?
짜랑이 밥을 안 먹었나요?
그럴 리가. 눈 뜨자마자 밥부터 먹겠네. 야, 그만해. 진짜로.
짜랑이가 먹으니까 먹는다.
이게 경쟁심을 자극해줘야
그래.
원래
맛있나요?
어, 이거 봐도 돼요?
그럼요.
머리를 더 잘랐구나.
봐보셔요.
우와, 대박이다 이거.
약간 이웃나라 왕자님.
다 다르네 걔가?
근데
어, 뭐야?
맞아요. 그 진주 있나 찾으려고 그랬는데 못 찾았어요.
야, 근데 유치원에서 진짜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응.
그러니까 선생님이
감사합니다.